사무엘상 칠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블레셋 사람은 치러 올라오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아, 저 지난번에 한번 여호와께서 우리 블레셋을 쳐서 완전히 큰 재앙이 되었었는데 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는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 올라올 때 갑자기 우르릉 쾅쾅 하니까 혼비백산한 거죠. 그런, 그런 혼비백산한 이스라엘 백성, 아, 저 블레셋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추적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벳갈 아래. 자, 이, 이런 부분들이 지도에서 보면, 자, 기럇 여아림이 있고 또 미스바, 미스바는 보니까 벳엘과 예루살렘의 그 중간 정도에 있는 곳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전역에서 모이기 좋은 그런, 어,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랬는데 여기에 미스바까지 지금 저 빨간 블레셋 사람들이 미스바까지 치러 올라왔다. 유대 땅 저 깊은 곳까지 지금 쳐들어왔다는 거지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큰 우레를 발하게 해서 거기서 도망 나와가지고 벳갈까지 저 긴, 어, 그래도 한 뭐 몇 킬로미터 이상 도망을 치면서 쫓아가면서 그렇게 블레셋 사람들을 무찔렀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에벤에셀이라는 말뜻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런 뜻입니다. 에벤에셀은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어떤 이름을 지을 때 에벤에셀이라는 이름 많이 쓰죠. 이런 뜻입니다. 도움의 돌. 그 글자 그대로 하면 도움의 돌인데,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셔서 그 증표로 돌을 세워놓는다. 이런 역사적인 유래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어? 에그론부터 가드, 이게 에그, 에그론 가드, 물론 이제 제일 유대 쪽에 붙어있는 블레셋 성읍이긴 하지만 이게 원래는 이스라엘 성읍이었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뺏었었구나. 그런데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자, 이런 소식을 들은 다른 이방 민족 호시탐탐 노리는 아모리 사람들이 어 이거 이스라엘 건드리면 큰일 나겠구나 하고 지금 이제 또 쏙 들어가니까 평화가 있은 것이죠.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자, 이게 앞에서, 앞에서 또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육 절에 보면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그리고 여기 십오 절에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그러면은 이렇게 에, 같은 구절이 나왔을, 나왔을 때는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 에벤에셀 사건이 이 두 구절에 의해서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끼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어떻게 이 유대인들이 글 쓰는 어떤 문학적 기법 중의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도 다스렸으되라는 저 단어는 히브리어로 판관이 되다, 어, 심판하다, 판결하다, 지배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의 사사로 어, 있었다, 뭐 이렇게 의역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그냥 있는 그대로 사무엘은 평생도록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쉬운 성경에서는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이거를 이제 사무엘은 어, 통치했다라는 단어이지만 이 통치했다는 단어도 재판하였다라는 그 의미로 쓰이는, 그러니까 그런 의미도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사사의 역할을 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자, 여기에 보면 어, 베델은 이제 여기 지도에서 가운데서 약간 오른쪽에 있죠. 베델. 그 다음에 길갈과 미스바 이러면은 길갈은 저 오른쪽 요단, 요단강 쪽에 여리고 위에 길갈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그 다음에 미스바는 베델 아래쪽에 있고, 그 외에도 어, 밑에 예루살렘도 있고 위에는 성막이 있는 실로가 있고 온 이스라엘을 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섬기는 법을 가르쳤던 것이지요. 그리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이 다스렸다는 말 이스라엘의 사사 역할을 했단 말이죠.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그때는 지금 언약궤는 기럇 여아림에 있고 실로는 성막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제사를 가는 곳마다 드려서 그렇게 음, 백성들에게 하나님 섬기는 법을 또 가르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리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우리에게는 날마다 블레셋 같은 또 어, 아모리 사람 같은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는 악한 에, 불신앙의 세력들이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붙들고 힘들고 어렵더라도 여기까지, 오늘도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구나. 또 내일도 아마 돌아보면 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구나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끊임없이 찬양과 기도를 하며 하나님만 굳건히 섬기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